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5월 14일 토요일부터 5월 18일 수요일까지의 오시리스 시험 무결점 드랍 및 암상인 줄의 위치와 판매 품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 오시리스 시험은 개최되지 않습니다. 강철 깃발 주간에는 오시리스의 시험은 쉽니다. 이번 주 암상인의 위치는 EDG의 구불구불한 만에 있습니다. 위치를 모르시는 분들은 영상을 보고 따라오세요. 암상인의 경위 장비의 경우에는 무기는 한번 구매한 것은 다시 구매할 필요가 없고 방어구는 능력치가 마음에 든다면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판매 품목은 케르베로스입니다. 서로 다른 총구에서 총알을 불규칙하게 발사하고 정조준 시 투사체 분산 범위가 감소합니다. 산탄총과 자동소총이 중간에 있는 물건으로 사용해보면 신기하고 재미있긴 하지만 많이 사용되지는 않는 물건입니다. 다음은 중력자 몰수입니다. 모든 투명 효과의 지속시간이 증가하고 투명 상태인 동안에는 근접 능력 충전 속도와 무기 재장전 속도가 증가, 회복력이 증가합니다. 용도가 정해져 있는 머리 방어구로 주로 은신에서 구간을 주파할 때 사용합니다. 그 외에는 많이 사용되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애매하긴 합니다. 이번 주 중력자 몰수의 능력치는 좋지 않습니다. 다음은 합성근육입니다. 근접공격 돌진거리가 증가하며 포위되면 근접공격 및 궁극기 공격력이 증가합니다. 타이탄 방어구 중에 범용성이 제일 좋고 능력 또한 준수한 경위 방어구로 없다면 구매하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번 주 합성근육 능력치는 좋지 않습니다. 다음은 네자르기 죄입니다. 공허 처치 시 모든 능력 에너지 충전 속도가 증가합니다. 공허 피해 처치 시이기 때문에 어느 능력을 쓰던 공허 무기만 사용하면 능력치 충전 속도 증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범용성도 높은 방어구입니다. 이번 주 네자르기죄 능력치는 회복력, 위지, 지능의 함의 45로 쓸만합니다. 암상인의 무기 판매 품목입니다. 여행과 파동소총이 터널 시야는 아쉽긴 하지만 나머지가 다 좋기 때문에 사용할만 합니다. 나머지는 영상을 마저 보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방어구 판매 품목입니다. 워록은 추천할 만한 방어구가 없으며 타이탄은 가슴 방어구가 생존력, 회복력 위지합이 46으로 괜찮습니다. 헌터는 팔 방어구가 기동성 회복력 위지합이 50으로 매우 좋습니다. 가슴 방어구 또한 기동성 회복력 지능의 합이 47로 괜찮습니다. 이것을 끝으로 이번주 오시리스 시험 무결점 드랍 및 암상인의 위치와 품목들을 확인해보았으며 장비 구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